자, 오늘은 드디어 검은 독수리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검은 독수리. 검은 독수리가 나타나고, 한 문장을 써야지. 제목을 오늘 뭘로 붙여야 되나? 오늘도 좀 제가 써놓고도 제가 써놓은 문장들을 다 기억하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다시 읽을수록 뭐랄까, 괜찮구나, 잘 썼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문장을 또 읽어드릴게요. 이번에는 검은 독수리에 대한 이야기가 그 만주 쪽이나 그 몽골 쪽에서는 검은 독수리를 길들여서 사냥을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매사냥을 주로 하는데, 이 검은 독수리, 길들여졌던 검은 독수리가 이 지금 화자, 그러니까 이 나, 우리 집으로, 우리 집 그 비둘기를 키우고 있는 방으로 들어오는, 우리죠, 우리. 들어와서 이제 할아버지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원래 할아버지는 만주로 떠날 계획을 원래 하시고, 이제 마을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죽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체격도 키우고, 그리고 이제 소도 송아지도 나눠주고, 뭐 이제 망아지, 아니 그 뭐지, 당나귀는 이제 저기 처가 쪽에서 외할아버지 쪽에서 해가지고는 마을이 어느 정도 잘 힘들지 않게 살아갈 수 있게끔 준비를 하셨죠. 준비를 해놓고 이제 떠나시는데, 이제 독수리가 날아와요. 독수리가 이제 딱 날아와서 이제 할아버지하고 교감을 하면서 할아버지는 또 이제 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걸 가르쳤었는데, 이제 독수리의 눈으로, 만주벌판에서 살던 독수리의 눈으로 그쪽을 바라보게 되신 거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참 제가 봐도 잘 썼어. 예, 제가 봐도 잘 썼어.
밖에는 바람이 이제 아버지한테, 예, 이제 나 이제 갔다 올 테니 잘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밖에는 바람이 세차게 불어 창호지가 파르르 떨렸고 세상의 모든 길을 지우려는 듯 굵은 눈이 눈물처럼 쏟아지고 있었다. 세상의 모든 길을 지우려는 듯. 와, 이게 정말 제가 그 몇 년 만에, 예, 다시 읽으면서 쓰고 있지만, 그리고 죽음에 대한 예의는 버려진 지 오래였고 인간들과 어울려 살아가며 균형을 조화를 바라던 짐승들은 사람의 손이 닿을 수 없는 깊은 숲으로 몸을 감추었다. 참, 아무튼 겸손은 힘들어. <laughs> 겸손. 홈 주제, 예, 정수한테 배웠는데 이게 뭘 해야 된다고 그러던데, 카테고리 뭘 이렇게, 아무튼 공개 발행 해놓고 카테고리 없음, 카테고리를 이렇게 눌러서 여기를 눌러서 카테고리 사람의 기억. 이게 카테고리가 또 인정받는 게 있더라고요. 카테고리로 인정을 받아야지 이게 그 우수 뭐 주제가 쭉 이렇게, 그래서 주제가 카테고리 주제를 제가 몇 개를 해놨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무튼 다시 이제 한번 읽어봐야, 네. 또 공유를 해놔야지, 공유를. 카카오 캠핑 광고가 제일 늦게 붙는 것 같아요. 카카오하고 애드센스 광고는 바로바로 붙는데. <clears throat> 자, 플러스 해가지고 커뮤니티가 바쁘네요, 오늘 커뮤니티가. 드디어 아니지.
만주에서 날아온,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그리고 김치는 아주 빠르게, 예, 아주 빠르게 신고가 들어갔어요. 예. 그래가지고는 아까 조사 받았습니다. 예. 이거 참, 그렇게 참 살기도 힘들 텐데, 예. 일거수일투족을 그렇게 신고정신이 투철하게 <laughs> 신고를 하는 바람에, 근데 저는 이제 받아들이면서 살아야죠. 어쩌겠어요. 그냥 거짓없이 열심히, 예, 좋은 글 올리고, 그 다음에 좋은 이야기만 여러분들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서 제가 당하는 것들은, 그냥 견딜만 합니다. 예, <laughs> 견딜만 해요. <laughs> 그냥 웃고 말아야죠 뭐. 아픈 사람들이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이겠지, 겠거니 하고 그냥, 그렇죠. 뭐. 그런 거 보면 정상으로 보이진 않잖아요. <laughs> 아무튼 티스토리도 오늘 한 편 올렸고, 몇 시냐? 3시 40분. 저한테는 이제 1시간의 시간이 남았네요. 1시간의 시간이 남았으니까 또 1시간을 또 알차게, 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끄고, 어제는 어느 정도였나? 와, 어제는 굉장한데? 와, 그래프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역시 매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일. 이게 매일 이제 제가 하루 이틀 3일씩 쉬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너무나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꺾여요. 이틀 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꺾여요. 그래서 이 스토리를 이야기하는 것도 성실하게 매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아 씨가 저 쫓아냈어요. 사실은. 빨리 나가서 쓰고 와. <laughs> 물론 집에서도 쓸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사실 좀 약간 조용하고 그런, 근데 춥네요. 그 안에서 쓰려고 해도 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될까봐 안으로는 못 들어가고, 이제 사람들이 없으면 이랬는데 왜 오늘 손님이 이렇게 많지? <laughs> 손님이 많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매일마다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네. 자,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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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워라, 추워라.